개새끼야. 커피가 없는 게 말이 돼 이 새끼야. 돼. 차련. 차련 새끼야 차련. 오래간만에 섬으로 왔구만. 나와 이 새끼야. 사람 잘 보고 다녀 이 새끼야. 뒤질라고 이씨. 일단은 내 말 어딨냐? 일단 제가 모드를 몇 가지 설치했습니다. 바로 AK 모드인데요. 원래 이제 외관까지 AK인데 이거는 제가 구현을 못해가지고 그냥 총 그것만. 어때? 현대 총맛에 맛이 어때? <laughs> 이런 쓰레기 같은 총들과는 차원이 다르지. 아우 너 기분, 어우 야 쨍한 게 그냥 너무 좋다 쨍한 거. 아 나와 이 새끼들아. 지금 갈 길이 바쁜데 지금. 후. 어? 저 뭐, 방금 뭐라 그랬냐 이 새끼?
Back from there. You need to get lost right
꺼지는 게 좋아 당장. 아 잠깐.
and don't you come back.
아니 이 개새끼들이 내가 지금 누군 줄 알고. 이게 여러분들 신식 무기가 이게 보여줘야 돼요. 신식 무기를.
Get going.
이런 이제 그 낡아 빠진 새끼들, 이런 낡아 빠진 새끼들한테는 우리 신식 무기를 좀 보여줘야 된다 이 말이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이게 바로 이 새끼들아 AK의 힘이다. 뭐야? 어이 뭐야? 아 잠깐만, 아씨. 아니 씨발. 아 또 개두드로 맞았네. 아 가오 잡다가 이거 이씨. 아 쪽팔리네 이거 이씨. 지금부터 좀비 소탕하러 갑니다. 소리를 안 들켜야 되기 때문에. 저기에 좀비가 있을지도 몰라. 좀비 아니시죠?
Hey, what you coming up on me at night for?
뭐야?
I'm gonna kill
아니 이 새끼 너 뭐야? 아니 갑자기 이 새끼는 뭔데? 아 좀비다! 좀비다! 아 총소리 듣고 달려왔잖아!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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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어 좀비 맞는데?
너무 많아, 좀비 너무 많아! 이 개새끼들. 오늘 내가 여기서 쓸어주지. 우리 거란 전쟁에 양규 형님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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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들어와. 들어와, 이씨. 들어와. 들어와. 내가 좀비 따위한테, 이씨. 이 새끼들이 어디서 나타난 거지? 지금 총소리 듣고 지금 나타났다니까. 시민이겠지? 좀 말을 타고 다니는 것까지는 시민이지 않을까. 아직 이 마을은 당한 것 같지가 않아. 가자고. 계십니까? 밖에 좀비가 있어가지고요. 아, 기차가 원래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잠깐만, 일단 여기 안에 또 누가 있을지도 몰라. 저런 쓰레기 같은 면상 봐봐. 도끼로 가겠어. 너 이 새끼 면상이 좀비 같아. 너 좀비지? 좀비 새끼들. 여기다 좀비인 거 내가 알아? 좀비 새끼들!
Someone please help me!
좀비 새끼들.
God save me!
<laughs> 도망가는 거 봐라. 내가 좀비가 아니야. 난 안전한지 확인을 한 거라고. 여긴 이제 안전하구만. 난 가겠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이거. 좀비. 이 개 좀비 새끼. 좀비. 씨발.
Just want a quiet life.
좀비 달려온다 했잖아 내가.
This isn't good.
잠깐만. 이거 난 아니겠지. 이거 누구야?
Thinking of going after them, are you? I'd wager you're more than up to it.
카미유 드밀몽 캐피시 잭슨즈 지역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됨.
I can't see their face.
일단 내가 가져가지.
Try looking for that one out by Catfish Jackson's. We get this crossing. We're just railroad work.
이 마을도 좀 당한 것 같긴 한데 뭐 아직 아니 이 좀비, 야, 너 그러다 죽어 이 새끼야. 아이고, 죽으려고 환장을 했네. <laughs> 어디가? 말 탈라 그러나? 야, 너 그러다가 말 타다 쓰러진다?
Whoa now.
좀비다. 좀비다! 아이 씨발 술 취한 새끼네. 미친 새끼 이거 그냥.
Face got a skin condition or something?
<laughs> 아니 술 취한 새끼였잖아. 아 미친 새끼 좀비.
That guy been drinking.
야 뒤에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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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게 내가 조심하라 그랬잖아. 아니 근데 여기는 뭐 문을 다 닫아버렸네?
Something wrong with your face?
나 하룻밤 묵어야 되는데? 해 뜨기 시작했다. 야야야, 그래서 좀비는 안 나타날 거야.
Damn flea bag.
뭐 어쨌는데?
This ain't the town for you.
You don't so much as look at us wrong.
눈을 왜 그렇게 떠? 이런 개새끼가. 들어와.
Ain't?
눈을 내가 어떻게 떴는데 이 새끼야.
You're gonna bite. Gonna commit you to the...
내가 눈을 어떻게 떴는데 이 새끼야. 눈을.
These fellers. Shit.
이 새끼가 이거 씨. 일단은 해가 뜨고 있어. 일단 오늘 하루도 살았구만.
Whoever you are, you can't be up to no good.
Okay, boy. You good?
가자. 고생하셨수다. 난 또 이방인이기 때문에 가야 돼. 다음 마을로, 다음 마을로. 잠깐만. 그래도 야, 목 좀 축이고 가자. 여기 술집인 것 같은데. 워워워워워워. 아무리 그래도 좀비 이거 처리한 다음에는 목을 좀 축여야지.
Oh, Jesus.
Whoa now.
<laughs>
Please take off your mask so I can serve you comfortably.
문을 좀 세게 열어서 미안한데, 내가 좀 오늘 하루 종일 안 먹었네.
If you don't remove that mask, you're going to have trouble with the law.
아니, 저 음식을 좀.
Feller? Well, I hope you aren't planning for any more riffraff with any of those Rangers.
방대요. 아니, 그거 말고.
They got a lot of respect in this community, even if they can act up out of turn. We admire traditional values here, yes, sir.
아니, 음식 내놓으라고 이 새끼야.
And we respect good manners. Damn it!
뭐야? 어이! 좀비다! <laughs> 갑자기. 아유, 좀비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One more time, boy.
좀비한테 당했어! 좀비한테 당했어, 저 새끼. 아, 미안합니다. 아, 나 음식을 얘기했는데, 아, 말이 너무 기니까 망한 거 아니야. 좀비인가? 아, 씨발. 나한테는 그래도. 아, 씨발, 비 맞았다.
아직까지는 제가
Come on, boy.
말을 타면서 개많아! 야, 이건, 야, 미쳤다. 그렇지! 아, 농장이라서 여기 좀비 개 많네. 야, 좀비가 아침에도 있어, 근데? 앞으로 네 발, 앞으로 네 발.
What the hell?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이씨. 들어와, 이 개새끼들아. 들어와. 들어와. 내가. 좀비 너무 많아. 좀비 너무 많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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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절대, 절대. 피 많이 묻었어. 도망가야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아, 너무 많아. 좀비 같은데.
Come on, girls.
그렇지. 아, 알이구나, 알. 그냥 간다. 쫙! 쫙! 아! 좀비 또 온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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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야! 이 좀비 새끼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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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AK! AK! 아, 씨발, 좀비 존나 잘 써! 좀비 존나 잘 써! 야! 개새끼들. 내 AK 어딨어? 아니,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이런 씨발 새끼들! 오지마.
오지마. 와. 야, AK니까 이 정도지. 이 농장 튀어야 돼. 답이 없어, 답이 없어.
All right, my boy.
저리 꺼져. 가자, 가자, 가자. 아, 내가 이렇게 당하다니. 이런 수모는 진짜 이거 블랙 워터로 가자. 아니 이거 뭐, 총이 바뀌었네. <laughs> 좋았다. 야야야야야야, 여기 보여? 야야야야, <laughs> 잠깐. 좀비 새끼들 물 밖으로 나오나? 아니 아니. 야, 여기 너무 많다. 여기 너무 많다. 저기, 안녕하세요. 뭐 원숭이요? 아, 낚시꾼이구나. 저기 혹시 좀 물어볼 게 저기 나 저기.
Morning.
You ought to take a look at yourself.
Don't you worry about me.
여기는 뭐 좀비의 그런 습격이라든지 그런 게 없었나 보지? 저 말씀 좀 물어보겠습니다. 혹시 제가 이 배 좀 써도 되겠습니까? 저기 제가 지금 좀 급해서 그러는데 배 좀 써도 되겠습니까?
Hey now, y'all need to calm.
<laughs> 써도 되냐고 이 새끼야. 나 쓴다. 뭐야 이거 배. 아 씨발 못 쓰는 배였네 이거. 이씨. 미리미리 얘기해줘야지. 어?
Hello there. Shit.
아니 미리미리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Don't make me kill you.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들아.
Are you stupid?
Oh, no.
Next one you won't get up from.
일어나라고. 싸가지 없이 지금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이씨.
Bastard.
아유 안녕하세요.
You done this to yourself!
아 이거 좀비한테 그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아니 같은 사람들끼리 이거 뭉쳐야지 이거. 아 끌어내렸어. 안돼 선생님, 선생님 그 총 쏘시면 안 돼요 선생님. 끝까지 그는 용맹한 사람으로 난 기억하겠어. 여기 좀 민가 같은데? 저 불 피우는 거 보니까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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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We're fine, ain't we?
괜찮으십니까? 그래도 사람을 만났네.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좀비 개새끼들.
I hope you're making your peace.
오지마! 오지마! 야, 그래도 잘 싸우는데? 아니 이거 개새끼가. 아니 지금 아마 우리가 지금 여기 땔감으로 쓰자. 우리가 시체가 된 우리 마을 주민들 얼마나 힘들겠어. 얼굴 봐봐. 좀비야 그냥. 땔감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땔감 많아. 어? 이게 바이러스 때문에 저 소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야, 왜 더 이상 안 타? 이걸로 가자고 이걸로. 와. <laughs> 아, 위력이 장난이 아니네. 그래도 아직 저는 첫 번째 베이스 캠프까지 가야 됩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야, 말도 먹어야지. 말도. 말은 그래, 이런 거 먹여. 어? 아, 씨발, 먹자마자. <laughs> 아니, 먹자마자 싸면 어떡하니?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이게 마을이 아니라 여기였구나. 아, 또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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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씨벌. 주인장! 어이! 어이, 씨발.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이! 어이씨! 야, 이 새끼야! 여기, 씨발, 했으면 말을 해야지, 씨. <laughs> 야, 튀어! <laughs> 여기도 당했어! 뭐야, 내 말 아니잖아! 내 말 어딨어? 야, 이 까자, 이씨! 내 말, 내 말. 아, 여기도 당했네.
Come on out.
<laughs> 당했어. 아, 씨벌. 마침 비까지 내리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도착했다. 근데 여기는 완전, 야, 마을이 쓰레기 마을인데 여기 괜찮나? 야, 좀비가 몰려오고 있는데 이 새끼들 너무 태평한 거 아니야? 아직까지 모르나? 잠깐만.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야, 너네도 싸워야지 임마. 좆됐다. 야, 나만 싸우냐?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여기는 입구에서 일단 좀 살았다. 야, 비가 와가지고, 야, 여기 숙박 없냐? 여관이다.
As can be, I suppose.
그래도 한번 가야지.
Nice to see you.
와, 야, 목욕이랑
A room for tonight, please.
Room's ready whenever you need.
목욕까지. 아, 기다려봐. 일단은 위로 좀 올라가야 되겠구만. 어우, 뭔가 좀 마을이 좋네. 아, 집, 아우, 아늑한 거 봐라 이거. 응? 뭐야, 내 침대 아니었어? 아, 미안. 남의 방 들어왔네? 미안하다. <laughs> 내 방 여긴데. 죄송합니다. 야, 몸 앙상한 거 봐라. 야, 밥 좀 먹어야겠다. 아니, 뭐 이렇게 몸이 앙상해? 빡빡 문질러 빡빡.
Could I offer some assistance?
잠깐만 얼굴 좀 보고. 잠깐만, 일단 얼굴 좀 보자.
Sure.
아, 이게 얼굴을 안 보여주니까 하는 건데.
Wonderful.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이 말강양이 삐삐 같은 이 새끼는 뭐야?
Hope I'm not scrubbing too hard.
야, 나가 그냥. 아, 씨발 나가.
I stay any longer, I'll turn into soup.
아, 이런 이 미친 새끼를 만나 이거. 아, 내 돈 50 날라갔네 이거 이씨.
Goodbye.
아, 갑자기 목욕하기 싫어졌어.
내 방 바로 옆방이지. 와, 좋다. 잠깐만. 한숨 자야지. 너무 많이 왔어. 자, 그냥 좀 18시간을 자버리자 그냥. 야, 신발 벗고 자라. 좀비는 안 오겠지 설마. 자고 있는데 오겠어? 좀비는 안 오겠지. 아우, 개운하다. 이게 어? 이게 그거지. 아우, 아우, 상큼. 아우, good morning. Good morning. 뭐 좀비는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애들이 좀 화창한 거 보니까는.
Go on, get going.
야, 근데 아유, 말을 너무 심하게 mon다. 야, 커피 한 잔 없냐? 아니, 주인장 새끼가 말이야. 아니, 커피 한 잔 줘야지. 서비스가 아예 엉망이구만. 자, 내려와서 커피 한 잔 먹자고. 주인장? 역시 커피는 없나? 커피가 없구만. 아, 이건 좀 너무 좀 그렇구만. 싸대기 한 대 맞아.
What in the world?
<laughs> 어? 개새끼야. 커피가 없는 게 말이 돼, 이 새끼야. 돼.
Get out of here!
차렷. 차렷, 새끼야, 차렷.
Okay, stay calm.
씹새끼가 커피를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지. 어? 미리미리 해놔야 될 거 아니야. 싸가지가 없네, 싸가지가, 이씨. <laughs> 아, 이거 내가 봐도 너무 심했다. 괜찮냐? 아, 이거 내가 봐도 좀 심했네, 이거. 아, 야, 미안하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참.